네, 안녕하세요. 상우상입니다. 자, 오늘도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주제, 자, 외모 대 경제력, 어떤 쪽이 더 이제 일본 여자한테 어필이 가능하고 인기가 있을까, 이 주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자, 키 크고 잘생겼지만 경제력이 좀 부족한 남자와 억대 연봉이지만 키가 작고 못생긴 남자, 자, 어떤 남자가 일본 여자한테 인기가 있을까? 자, 물론 이야기가 이게 성립되기 위해서 너무 극단적인 경우는 제가 제외를 하고 이야기를 할게요. 뭐 예를 들면은 외모는 차은우인데 뭐 도박빚이 10억쯤 있다거나 자산이 1000억인데 뭐 키가 130이라거나 이런 극단적인 경우는 제외하고 이야기를 하겠습니다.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야기를 하면은 제가 단언컨대 돈이 웬만큼 많지 않은 이상은 외모가 이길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. 예를 들어서 뭐 외모는 준수해요. 한 7의 남자쯤 돼. 뭐 호남형이야. 키도 뭐 엄청 큰 건 아니지만 한 177, 8 정도 돼. 근데 뭐 경제력은 조금 떨어져. 뭐 그냥 그저 그런 회사 다니고 있고 그렇게 뭐 비전이 보여지는 것도 아니고 한 연봉이 한 2, 3천 정도 돼. 뭐 모아놓은 돈도 거의 없어. 뭐 이런 남자랑 재산은 뭐 한 10억, 뭐 15억, 20억 한 이 정도 범위 안에 있어요. 이 정도면은 뭐 대한민국 10% 안에는 무조건 드는 거죠. 자산은 이 정도 있고 그 다음에 연봉도 한 1억 이상이야. 근데 키는 뭐 한 165 이하. 거기에다가 뭐 탈모도 어느 정도 진행이 되고 있어. 그리고 뭐 배도 좀 나왔어. 자, 이런 경우가 있다고 치면은 자, 어느 쪽 인기가 더 많겠냐? 이런 경우는 제 경험상 아까 말했던 그 전자, 키 178에 7의 남자쯤 되는 외모가 무조건 1, 20억 가진 못생긴 남자를 이깁니다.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사람들이 아니 그거는 뭐 연애에서는 그럴 수 있는데 결혼은 또 이게 뭐 경제력이 많이 중요하고 현실이다 보니까 결과가 다르지 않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니요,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. 왜 그런지 제가 논리적으로 설명을 드릴게요. 돈이 많은 거는 결국에는 돈이 많은 거, 예를 들면 뭐 10억이 있다, 20억이 있다, 그래봤자 결국에는 그게 결국 내 돈이잖아요, 내 돈. 여자 입장에서는 10억 있는 남자, 20억이 있는 남자, 당연히 안정감이 있고 매력이 있죠. 근데 중요한 거는 여자 입장에서는 그게 내 돈이 아니잖아. 남의 돈이잖아. 그리고 남자 입장에서도 내가 뭐 20억이 있다고 해가지고 여자한테 뭐 10억 쓸 거예요? 아니 뭐 10억도 아니야. 뭐 2억 쓸 거예요? 1억 쓸 거예요? 안 쓰잖아. 뭐 20억 가진 남자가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는 건 맞지만 그렇다고 해서 막 여자한테 억대로 돈을 쓰진 않아요. 뭐 당연히 뭐 돈이 얼마 있고를 떠나가지고 그렇게 관계가 깊지 않은 여자한테 뭐 억대를 쓰는 사람은 거의 없겠죠. 그럼 결국에는 뭐 10억을 가진 사람이나 20억을 가진 사람이나 뭐 5억을 가진 사람이나 어느 정도 경제력이 안정되어 있는 사람들이면은 여자한테 해줄 수 있는 거는 솔직히 큰 차이가 없어요. 데이트할 때 뭐 비용 남자가 내고 가끔씩 뭐 오마카세도 데리고 가고 뭐 정말로 기념일 때 뭐 작은 명품 같은 것들 하나씩 선물해주고 사귀게 되면은 이제 뭐 어디 여행 갈 때 여행 비용 같은 거 남자가 내고 이 정도지. 이런 거는 사실 굳이 뭐 엄청나게 부자여야지만 할 수 있는 것들은 아니거든요.
반면에 우리 주변에 보면은 의외로 훈남 훈녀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. 우리가 항상 이렇게 얘기하잖아. 예전에 보면은 이렇게 아이돌 중에 수지가 나왔을 때 인기가 되게 많어. 근데 수지를 보면은 뭔지 우리 주변 어딘가 있을 것 같아. 근데 막상 찾아보면은 그 정도 미모를 가진 사람이 없거든요. 마찬가지야. 우리가 이게 훈남이나 훈녀를 놓고 봤을 때, 그러니까 뭐 7의 남자, 7의 여자를 놓고 봤을 때 어디든 가면은 한둘쯤 있을 것 같지만 막상 찾아보면 내 주변엔 거의 없습니다. 그만큼 외모가 가진 가치가 높아요. 그리고 또 외모라는 거는 사실 뭐 잘생겼다고 해서 이쁘다고 해서 그거를 뭐 내가 반만 보여주거나 오늘은 4분의 1만 보여주거나 이럴 수가 없잖아요. 아니 뭐 차은우가 잘생겼는데 얼굴이 아깝다고 해갖고 뭐 이러고 다니진 않잖아. 잘생김을 항상 모든 걸 이제 여자한테 보여주잖아요. 반면 돈 같은 경우에는 내가 20억이 있다고 해가지고 20억을 다 쓰는 게 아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돈이 외모를 이길 수가 없어요. 물론 방금 얘기했다시피 돈이 많어. 돈이 많아가지고 돈을 엄청 잘 써. 내가 20억 있지만 나는 여자한테 억대 쓸 수 있다. 그러면 돈이 이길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자가 네일에 관심이 있어. 뭐 너 네일 받으러 갈래? 하면서 내가 뭐 회원권 끊어줄까? 이런 레벨이 아니고, 네일 관심 있어? 오빠가 그럼 네일샵 하나 차려줄까? 뭐 또 여자가 요가나 뭐 필라테스에 관심이 있어. 그럼 거기 회원권을 끊어주는 게 아니고 아예 요가 학원, 필라테스 학원을 차려주는 거야. 이 정도로 돈지랄 할 수가 있으면은 그때는 뭐 외모가 됐건 뭐가 됐건 돈이 이길 수가 있는데, 이런 경우는 사실 뭐 우리가 뭐 재벌이나 준재벌급이 아닌 다음에는 이렇게 돈을 막 쓸 수가 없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돈 가진 사람들이 이성한테 해줄 수 있는 거는 어느 정도 다 비슷비슷해요. 그냥 돈 어느 정도 갖고 있으면은, 엄청나게 부자가 아닌 다음에는. 그렇기 때문에 결국 데이트를 할 때 쓸 수 있는 돈은 많이 쓰면은 뭐 몇십만 원 수준이에요. 수준. 데이트하면 쓰는 돈이 뭐 몇십만 원 수준이기 때문에 돈이 외모를 이길 수가 없는 겁니다. 정리를 하자면은 내가 10억이 있건 50억이 있건 솔직히 그거는 그렇게 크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. 내가 여자한테 돈을 얼마나 쓸 수 있느냐가 중요한 거고, 내가 만약에 정말로 돈을 엄청나게 여자한테 많이 쓸 수 있다 그러면은 그때는 돈이 이기지만, 얼굴을 항상 뭐 반만 보여주는 게 아니고 모든 것을 상대방한테 주고 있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서는 돈이 얼굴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. 물론 오늘 얘기한 거는 제가 이제 뭐 단순하게 그냥 경제력과 그냥 외모만 놓고 얘기를 한 거고, 당연히 여기에도 여러 가지 변수가 이제 뭐 작용을 합니다. 뭐 똑같은 뭐 자산이 뭐 10억, 20억 있는 사람이라도 이 사람이 뭐 전문직으로서 10억, 20억을 가진 사람이랑 뭐 퇴폐업소 같은 걸 운영해 가지고 1, 20억을 번 사람이랑 이게 전혀 느낌이 다르고 상대방한테 존중받을 수 있거나 사회적 이미지도 전혀 다르기 때문에 같은 선상에서 놓고 비교할 수는 없지만, 단순하게 뭐 외모랑 뭐 경제력만 놓고 비교를 했을 때는 외모가 경제력보다 위다 라는 걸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. 뭐 물론 뭐 제가 말씀드리는 게 무조건 정답은 아니니까 여러분들도 혹시 이제 뭐 다른 의견이 있다고 하시면은 뭐 댓글 달아주시고요. 오늘도 영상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. 안녕.